자, 문제에서는 어떻게 적용되나 보자. 자, x에서 y로의 함수인 것은 이렇게 돼 있어. 함수가 되려면 어떻게 된다? x가 꼭 한 번만 선택해야 돼. 맞지? 두 번 선택해도 안 되고 안 선택해도 안 돼. 이거 x가 선택 안 하고 있지?
네.
함수 아니야. 여기는 함수야 아니야 얘들아?
함수요.
함수야 아니야?
함수.
함수야, 그지? 뭔가 이렇게 몰려있고 막 이렇게 해서 땡 이러면 안 돼. x가 중요한 거야. x가. x가 한 번만 쏘고 있으면 무조건 함수야. 된 거지?
네.
자, 오른쪽 거 볼까? 함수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맞지?
네.
이유 찾아볼까?
삼에서 두 개,
삼이 두 번 쏘고 있어.
음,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자, 사 번 함수야 아니야?
함수.
함수,
함수야, 그지? 아무 상관없어 저거는. 자, 다음 가봅니다. 정의역, 공역, 치역. 아까 얘기했어, 그지? 정의역 누구?
일, 이, 삼,
일, A, B,
일, 이, 삼. 공역 누구?
에이비씨,
C,
에이비씨. 치역 누구?
에이씨,
어, 끝났어.
B, C.
된 거지? 자, 다음 함수값 구하기. 함수값이라는 것은 함수는 어, x야, 맞아?
네.
함수가 x야?
네, 네, 맞아요.
아니잖아.
에프엑스.
함수가 y야, 맞아 틀려? 맞아 틀려?
아니, 맞아요.
좀 애매해? 자, 함수는 에프엑스야, 맞아 틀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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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근데 y가 에프엑스랑 똑같은 거 아니야?
네.
맞지?
아,
아, 함수는 x를 뜻하는 게 아니라 y를 뜻하는 거였네. 실제 주인공은 y야. 그래서 실제의 주인공은 함수는 y가 되는 거야. 그럼 함수 값을 구하라는 거는 x를 구하라는 걸까? y를 구하라는 걸까?
와,
y를 구하라는 거야. 알겠지? f 어쩌고 저쩌고를 구하라는 거야. y를 구하라는 거야. 이해되겠지? 그럼 여기다 에프 이 했어. 그럼 우리 어디다가 뭘 넣어?
저기 X.
x에다가 이 넣을 거거든. 그럼 누가 튀어나오겠어? y가 튀어나오는 거야.
네.
그 y를 우리는 함수 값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되겠지?
네.
자, 여기 봐봐. 뭐 이상한 함수가 나왔어. x 플러스 이도 되고 마이너스 x도 된대. 근데 조건이 붙었어.
네.
다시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도 되고 마이너스 x도 된대.
네.
근데 조건이 붙었어. 언제? x가 유리수일 때는 이거 해. 이걸로 따라가. x가 무리수일 때는 이거 따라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치? 그럼 에프 이라는 거는 무슨 말이야? 이를 넣으라는 거니까 유리수를 따라가라는 거니까 이거 따라가라는 거잖아.
네.
답이 얼마야? 답 얼마?
사.
사죠, 사. 위에 거 따라가서 x에다 값 넣으면 돼. 되겠지? 자, 루트 이야. 누구 따라갈까?
유리수.
아래쪽이요.
어, 밑에 거 따라가야 되겠지? 그래서 답은 얼마야? 마이너스 루트 이. 이런 식이야. 별로 어려운 거 없지?
네.
응. 아, 저렇게 함수가 쪼개져서 나올 수도 있는 거구나. 된 거지.